아, 너무 매일 똑같은 삶이고 정말 변화를 두려워하면은 그 행복 엔돌핀이
뭐 평생 같이 사는 부부도 맨날 싸우는데.
그럼요.
음.
예. 자식하고도 뭐 다 머리 크고 나면은 다 안 맞아서 나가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예, 되게 아침 뭐 여섯 시 반부터 혹은 일곱 시부터 이제 아침 식사 시간이잖아요.
네, 그,
그 시간 맞춰서 내려와야 돼. 이제 군대 생활처럼 단체 생활이니까 식, 다 치웠는데 거기 와서 식사한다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 카페테리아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알림도 보내고 뭐 몇 분 보냈는데 안 내려오면 또 모시러 오는 것도 있고 그런다 그래요. 어, 좋죠. 그래서 식사하고 오다 보면 그 로비에서 김 여사 여기 좀 오세요. <laughs> 그러면 그걸 외면하고 갈 수가 없어.
그렇죠.
그런 것도 앉아야 돼. 커피 마시고 이런 저런 어제 했던 얘기하고 비슷한 얘기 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다 일어설 때쯤 되면 또 딴 사람이 합류해.
음, 맞아요.
예, 이런 삶이에요.
예.
계속.
심심하시니까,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어, 그 삶이 그냥 everyday 매일 되는 거예요. <laughs> 몇십 년 동안.
그러니까 굉장히 질 좋은 셰프가 해주는 식사한다는 얘기 많이 하시고 깨끗하게 빨래해서 갖다 준다는 얘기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삶이 꼭 뭐 식사 잘하고 빨래 서비스 받고 이, 이게 다는 아니잖아요.
네. 음.
삶에.
그럼요.
새로운 걸 꿈꾸고 새로운 걸 도전하고 불편도 있고 이런 걸 느끼면서 이제 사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고 그동안 살아온 방법이었는데 어, 이거 이제 마지막을 대기하고 기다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면 또 삶에 활력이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
그렇죠. 예.
내가 아직 너무 젊은 건가?
분들이 대회 처음에는 아주 활기차게 오히려 들어가셨다가 그렇게 돼서 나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니.
그런 경우를 얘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거고, 어, 안 그러신 분들도 있으니까 또 안 그러신 분들은 잘 생활하고 또 적응하시고 내 스타일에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그, 그 실버타운을 정말 좋은 곳이라고 반복해서 꾸준히 홍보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있어요. 나는 너무 좋다 그러시고 왜 여기를 싫다 그러냐고.
유튜브 중에. 네. 그래서 우리가 그 반대하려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삶의 본질에 관한 문제를 얘기하고자 하는 겁니다.
맞아요. 예.
얼마 전에 저 안정훈 여행 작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이, 이론이 훨씬 넘었어도 완전히 청년이 돼가지고 도전하는.
그럼요. 예.
근데 그분이 완전히 건강하고 돈이 많아서 그렇게 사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 그 말씀 드렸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정신의 문제인데 그렇게 하다가 정리하는 건데 그 정신이 일찌감치 쫙 정리해가지고 포기하고 반납하고 앉아서 뭐 편안하게 살다 가려고 생각하는 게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아, 너무 매일 똑같은 삶이고 정말 변화를 두려워하면은 그 행복 엔돌핀이 좀 나오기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그래서 조금, 어, 이렇게 젊은이들하고 있는 곳에서 나의 그 시니어로서의 자부심, 그들을 조금 가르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같이 섞일 생각을 하셔야지, 아우, 난 젊은이들한테 너무 위축되고 나이 있으면 싫어할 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예, 제가 보는 젊은 친구들도 굉장히 요즘에는 시니어분들이 너무 젊으시고 활기차시고 이런 모습에 매력을 느끼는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시니어 타운에서 우리끼리 있는 것보다는 젊은 사람들과 조금 동화돼서 생활하시는 게 저는 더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음.
그 티비 프로 얘기했지만, 어, 아, 초호화, 아, 최고급 같은 형용사를 많이 붙여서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네. 예. 예, 예.
거기 가니까 최고다 최고다 하는데, 어, 그게 사실 편의성은 부정할 길이 없어요. 너무너무 편리하고 너무너무 잘 돼 있는 건 좋은데, 이런 그 이제 살아있는 도전정신, 사람이 살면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어, 모험심, 이런 것들은 거기서 싹 제로화하기가 최적화된 곳이더라.
그렇죠. 맞아요.
최적화.
예.
딱 정해진 길로 산책하고, 어, 정해진 곳 와서 식사하고, 정해진 코스 통해서 <laughs> 차 마시고 문화활동하고 사교하고.
음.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처음에는 괜찮아요. 처음에는. 처음 한, 길면 한 일 년 정도는 새롭기도 하고 또 적응하는 기간 빼고 뭐 이렇게 적응하시고 이러다 보면은 괜찮은데 이제 고 지난 다음부터는 회의가 오기 시작한다 하시더라고요.
한 출연자분이 하는 말씀이, 이렇게 좋은 곳인데 친구하고 함께 와서 옆집에 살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랬어요.
네. 음, 음. 네.
친구가 조금 떨어져 있어서 전화해서 어렵게 만났을 때 반가운 친구지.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옆집에 살아봐.
예.
<laughs> 그것도 또 갈등이야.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내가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어. 음.
예.
그래, 그렇게 된다니까. 아니, 뭐 평생 같이 사는 부부도 맨날 싸우는데.
그럼요.
음.
예. 자식하고도 뭐 다 머리 크고 나면은 다 안 맞아서 나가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뭐.
그러니까 내가 살던 곳에서 그 내 생활 패턴 유지하면서 정신이 젊게 이렇게 사는 것이 최고입니다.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좀, 예, 좀 가까운 거리에 자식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 가끔이라도 그럴 정도면은 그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정도가. 내 생활은 내 생활대로 하고, 어.
오드리 헵번 오 교수가 그, 그 실버타운 반대론자라고 또 누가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저 역시 그건 아니고, 편한 건 편한 거죠.
예, 아니, 그건 아니고요. 예.
좋은 건 좋은 거고, 좋은 건데, 우리 삶의 이제 그 철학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어?
맞아요.
예, 좌중우돌, 어, 무대책 시니어, 어, 젊은 시니어, 아, 뭐 이런 생각으로 살고자 하는데, 그 편안하게 들어가서 조는 건지 깨어있는 건지 모르는 상, 생활에 좋겠냐.
음. 저는 그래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 친정어머니도 지금 거리에 사시고 또 친정어머니도 오빠가 지금 어 같이 살면서 엄마 뭐 건강이 뭐 나쁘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연세가 팔십이 넘고 구십이 다 돼가시는데 그리고 같이 생활하고 있고 불안하지 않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도 그 얘기를 하세요. 실버타운 들어간 친구들도 있는데 지금 엄마 생활을 너무 좋아하세요.
음.
그리고 저도 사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는 게 저희 집에 제가 뭐 잘하지 못해도 저희 시어머니가 집에 계시면서 저희가 늘 이십사 시간 그래도 눈이 갈 수 있는 곳에 있다는 거 그 자식들이 다 활동해요. 저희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 다 활동하니까 매일 같이 있어드리진 못하지만 시시각, 시시각각 어머님도 그 daycare 다니시고 또 이러니까 그거를 제일 행복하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남들보다 아, 나는 훨씬 낫다. 음. 마음이 편하게 생각하세요. 왜냐면 daycare 센터 같은 데서도 싸움이 난대요. 낮에 잠깐 갔다 오는데도. 제가 들었어요, 어머니한테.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그래서 안 가시, 안 가시겠다고 좋아하세요. 거기 좋아, 그러니까 친구분들 이렇게 생기셔서 괜찮아 하시는데 안 가신다 그랬다가 거기 센터에서 또 뭐 다 아시니까 또 연락 오시고 그래도 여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럼 또 프로그램 들으러 또 가, 가끔 가시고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집에 있고 싶으면 집에 있고 가시고 싶으면 가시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그렇게 내 맘대로 뭐 아침에 먹었다 저녁에 먹었다 늦게 먹었다 하시니까 그거를 그래도 제일 행복해 하시니까 저는 바로 곁에서들 보니까 그거를 가, 어, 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음. 어머니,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에, 오 교수님. 이게 우리 어머니는 피치 못하게 요양병원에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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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이 워낙 안 좋으실 땐 저희도 어쩔 수 없죠.
우리 장모님은 젊은 애들이 바글바글바글 되는 곳에 혼자 사세요.
예. 아, 그럼 아직까지는 그렇게 건강하신 분, 예, 그럼요.
이대 옆에. 그래가지고 거기를 혼자서 <laughs> 매일 가게를 도시면서 이거 사고 저거 사고 맛난 거 먹고 그러고 사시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laughs> 젊은 친구들하고 섞여서 백 하나 메고 이렇게 걸어 다니시니까 아, 이게 불편은 제법 있겠지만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예. 그럼요. 저희, 예.
그럼 혼자서 시장도 가시고 한다니까?
예, 원장님, 장모님처럼 이렇게 사시면 정말 좋죠.
음.
그래서 저도 그런 생활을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저도 좀 노년이 되면 전 혼자 있더라도 그럼 지근거리에서 자식 시간 되면 볼 수 있지만 내가 내 나름대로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과 섞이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내가 원하면 만나고 아니면은 뭐 나 혼자 생활을 하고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세상 다 버리고 정리하고 가서 정갈한 마음으로 그 흔들리는 나무 바라보며 주는 밥 먹고 이렇게 사는 곳이 아니라, 여보게 왜 프린터가 안 되나, 나 좀 도와주게, 이것 좀 찍어주게, 이번에 동창회해야 하는데 명부를 작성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네, 왜 안 나오냐고 그러고 팩스는 왜 안 돌아가는 거야 전화하고.
네.
이게 그러니까 사소한 일상의 고민들이 쭉 나열된 상태에서 사셔야 건강하다니까요.
예. 예. 그렇죠. 누군가 혼자 있지 않고 자식이나 뭐 사위 며느리 다 있으신 분들은 그 정도 에스오에스 칠 수 있고 하면은 지금 그렇게 사시는 게 얼마나 좋으세요.
어.
건강을 유지하시는 비결이에요. 제가 보기에도.
하여튼 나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우리 골드 시니어 분들의 개개인 생각이 다르시겠지만 저희 채널을, 저희 얘기를 좀 참고하셔서 어, 좋은 결정 또 앞으로 사시는 나날들에 좋은 결정 하시기 바랍니다.
예, 실버타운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예, 본인에 맞는 라이프 스타일로 골드 시니어의 인생 이막을 저희는 정말 응원합니다. 예.
실버타운 전문가 한 분 친구가 있는데 금방 모셔서 또 이건 눈이 번쩍하는 얘기 한번 어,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더 좋은 얘기 많이 들려드릴게요.
<laughs> 예, 안녕히 계십시오.
기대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